네, 주노준호입니다. 지금 제가 우리 정브르님과 또 404 스파이더님과 함께 수마트라 계속 여행 중에 있고요. 지금 오늘은 이 수마트라에 있는 또 파충류들을 키우는 매니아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 사실 국내에서는 좀 키울 수 없는 코브라라든지 이런 좀 독사 종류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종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현지인 매니아의 어떤 키우는 방법이나 성격 뭐 이런 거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들어가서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뭐 새에 대해서 좀 연못에서 물고기 키우네. 실제로 이제 자연 기후가 워낙에 좋으니까 야생에 그냥 이제 온갖 식물들이 다 있습니다. 고사리 종류거든요. 나무 고사리라 그래서. 지금 저기에 이제 막 수조나 이런 게 좀 있거든요. 저쪽에 동물을 좀 키우시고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오유, 뭐야 이거?
이게 있었어요. Retic python이.
Retic이요? 와, 근데 어린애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건 어린 거죠.
그쵸.
Retic python이.
엄청 어리죠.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조 여러 개 좀 놓고요. 이 안에 보니까 뱀이랑 이렇게 파충류들이 한 마리씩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 지금 blood python 좀 한 마리 꺼내주셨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게 지금 야생 개체인데도 이제 굉장히 순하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blood python 국내에서도 많이 키우는데 얘는 좀 작은 친구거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들어보면 와, 들어도 이렇게 순합니다. 친구들이 자라면서 좀 굉장히 이제 뚱뚱해지고 국내에서도 이제 키우는 분들이 좀 있는 매니아들이 있는 그런 친구인데, 머리가 이쪽으로 오는데도 물거나 하지는 않고요.
Raja Sumatran Cobra.
수마트란 코브라.
Yes.
와, 꺼낼 건가 봐요. 와, 나오네. 아, 이 친구구나. 와, 와, 와.
They can speak.
Make it speed?
Yes.
놨고요. 저렇게 몸 안에 하얀 배경에 검정색 점이 두 개 있고요. 킹코브라가 진짜 있네요. 킹코브라를 키우는 분이 있다 그래갖고 저희가 방문을 한 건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보시는 것처럼 눈이 굉장히 이제 매섭게 생겼고요. 몸 길이가 꽤 긴 것 같아요. 얘네가 이제 굉장히 크게 자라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코브라의 매력이 눈인 것 같아요. 진짜 약간 이제 독수리를 연상케 하는 그런 눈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여기 있는 개체들이 다 야생에 있는 아이들을 좀 잡아온 것 같아갖고 성격들이 시비 같진 않을 것 같아요. 좀 포악할 것 같고. 정면으로 쳐다보네요. 얘네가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코브라가 저렇게 이제 목 부분 넓적하게 벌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몸을 크게 부풀려서 위협을 하고요. 실제로 이제 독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천적이 거의 없고 함부로 절대 만지면 안 되는 그런 친구입니다. 이분이 인도네시아에 있는 로컬 종들을 좀 키우는 걸 좋아하는 매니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사육시설들이 있기는 한데,
Itu abang nangkap sendiri apa?
오, 저거 venomous.
오.
Be careful.
근데 여기 look at this.
파이톤 종류 이게 좀 꺼내 놓으셨는데, 얘네가 이게 독이 있어서 좀 조심을 해야 되긴 하는 것 같아요.
Cobra.
이게 지금 딱 봐도 저 자세가 쏠려는 자세거든요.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오,
와, 야. 와, 또.
사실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 워낙에 뱀 매니아시기도 하고 이 종을 이제 오랫동안 다루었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다루지만, 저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왔을 때 조심하시잖아요. 언제든지 머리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와, 머리도 조심해야 됩니다. 절대 막 함부로 따라하면 안 되고. 와, 지금 <laughs> 여러분이 나무에 박쥐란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야, 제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 리들리 나무 이쪽 같은데, 박쥐란 중에서도 이제 조금 귀한 박쥐란 이런 게 아닌가, 뭐 정확하지 않습니다만, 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지금 거대한 박쥐란이. 신기한 나무를 발견했는데요. 이렇게 나뭇잎 끝에서 또 새 잎들이 갈라져서 이렇게 나오네요. 킹코브라 지금 꺼내주신다고 하거든요. 야, 좀 위험할 것 같은데 괜찮을지 모르겠네. 이거 쳐다보는데? 그러니까
아, 위험하니까 넓은 데 가서 하시네.
와, 지금 이제 코브라를, 와, 뚜껑을 열어, 와, 뭐, 머리 만져요.
Ini Red King Cobra Bang ya?
우와, 엄청 두텁네.
Jangan diambil Bang.
이야, 저걸 잡네요. 와, 몇 미터야 저게?
우와, 이거 3m 되겠다, 맞죠?
와, 와, 괜찮아요?
오, 오줌 쌀 뻔했어. 에? 아니, 당연히 괜찮죠. 저 강한 남자예요.
<laughs> 와,
Awas Bang.
진짜 절대 함부로 따라하면 안 되고요.
와.
오, 저 공격하는 거 보세요. 야,
근데 진짜 엄청 능숙하다.
와, 와, 입 벌리네, 입 벌리네. 그 공룡인데요, 진짜.
보는 그런 장면, 그 정브르 채널에서 보고 계신 건데,
이 헌터분이 생각보다 이제 젊기도 젊고요. 대박이다. 진짜 무섭다. 길이 보세요. 좀 너무 깁니다.
저분이 컨트롤을 너무 잘하는데 그래도 위험하기 때문에 이면은 무조건 도망가세요.
와, 지금 가는데 못 가게 하고 잡으니까 얘가 입 벌리고 지금 저렇게 공격하고요.
와.
Masukin Bang.
야, 머리 자꾸 때려보고. 아, 이분은 진짜 완전 숙련된 헌터분이네요.
근데 이분은
아, 왜 나한테 와, 얘. 아, 무서워. 아, 지금 이제 집어넣으려고 그러는데 집어넣는 게 또 쉽지가 않네요.
3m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사정거리 한 5m까지 가요.
제가 볼 때는 거의 뭐 3m 이상 되는 킹코브라 같고요. 이게 뭐 성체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사이즈도 크고 두껍고, 와, 성깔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니, 저런 거를 또 잡아다가 저 친구가 지금 여기 넣었다는 거잖아요. 되게 신기하네. 이게 지금 성체 사이즈가 맞다고 하긴 하는데요. 네, 지금 얘도 안 들어가려고 기를 쓰네요 지금. 아, 이거 잡았구나 이 사람이.
Selung snack.
Oh, slug eater.
Ah, selung snack.
달팽이 먹는 뱀.
Moluccanus Bang ya?
Ada banyak sini bang.
Saya pernah order 100 ekor.
Ini cabe,
Ah,
오!
fluffy
에?
Bungarus flaviceps
오, 머리가
berarti
Viper.
barati Trimerus
viper, ya king cobra.
알이구나 이게.
되게 귀엽다. 이런 걸 구경할 줄이야.
60, 60.
60. Wow.
Yes.
60?
A lot of
60개?
Yellow Sumatranus.
야, yellow Sumatranus.
yellow eater.
Yes, white.
Egg eater?
Itu nggak ada, Bang.
진짜 이쁘다.
Nggak ada teman abang yang punya itu. This.
아, 이런 걸 잡을 수
오, very nice.
Ya.
있다고.
Lagi. Can walk around the river.
아,
Yeah.
Maybe you can catch.
와, 약간 맹꽁이 종류 같은데요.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네. 아, 네. 이렇게 인도네시아 매니아 친구 만나봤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딱 봐도 좀 어려 보였잖아요. 아, 얘기를 들으니까 이 지역에 살면서 이 근처에 바로 워낙에 주변에 그냥 파충류, 양서류 이런 게 다양하게 많다 보니까 그런 이제 어릴 때부터 그런 거를 이제 좀 잡고 이러면서 취미를 들였던 것 같아요. 이제 잡은 아이들을 이제 뭐 해외로 수출하거나 이러진 않지만 그 주변에 다른 업자들한테 그거 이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다른 업자분들이 또 그거 받아서 해외로 보내고 이런 식으로 좀 유통이 되고 있는 것 같고, 1차 생산자라 그래야 될까요? 제일 정글 한가운데에서 살면서 생물을 채집하는 그런 친구였는데 모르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막 동물도 꺼내주고 했는데 이제 사실 저게 좀 위험한 동물이기도 하고 좀 많이 미안하기도 했고요. 참 이 개발도상국에 있는 인도네시아의 한 시골 마을에서 또 저런 식으로 이제 생계를 유지하는 방편이 있다는 게 한편으로는 좀 신기하기도 하고 낯설기도 하고 이 친구들의 또 어떤 삶의 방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어서 제가 또 최대한 수마트라 영상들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